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빛의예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어, 광어 우럭, 어, 광어 우럭 에, 지피지기 어, 사 탄, 에, 사 탄이 되겠습니다. 어, 사 탄에서는 어, 워킹, 워킹 낚시에서의 에, 캐스팅, 아, 캐스팅 테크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그 광어 우럭 낚시를 워킹으로 가게 되면은 아, 첫 번째로 가는 데가 어, 첫 번째로 가서 던지는 던지는 데가 아, 광어가 가장 아, 있을 만한 아, 장소가 장소가 됩니다. 예, 광어가 가장 있을 만한 장소가 돼요. 아, 여기가 이제 아, 이쪽이 백사장이면 아, 이, 이쪽 고뿌리 쪽에는 이제 바위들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예, 여기 이런 데는 이쪽보다는 예, 뭐 어, 없을 확률이 많기 때문에 아, 있을 만한 곳이 이쪽 고뿌리 아니면 어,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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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뿌리 아니면은 어, 선착장, 예, 선착장입니다. 아, 그래서 여, 여기서도 또 던질 수가 있겠죠. 아, 만약 이제 여, 여기를 갔다 했을 때, 아, 여기를 가는 거는 아, 어떤 그 정보를 아, 정보를 여기서 나온다는 아, 정보를 듣고 갈 수도 있고, 또 정보가 없다면 아, 그 전에 한번 잡아봤던 잡아봤던 자리에 누가 잡는 걸 한번 보, 보았던 어떤 그런 정보, 그런 정보. 아, 그것도 아니라면은 아, 여기가 나을 것 같아. 예, 딱 보니까 지형이 여기가 좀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갔어요. 아, 여기서 던지게 되면은 아, 보통 아, 이런 수정도 달아가지고 이제 던지게 되잖아요. 던지면은 아, 여기서부터 아, 여기 이렇게 해갖고 아, 이렇게 던지게 되겠네요. 아, 이렇게 던지게 되면은 아, 이론수가 나갈 수 있는 아, 그 사거리가 한, 한 최하 어, 한 사십 미터 되겠죠. 사십 미터. 예, 사십 미터 정도는 날아가겠죠. 예, 날아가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계속 이제 탐색을 던지죠. 촘촘하게. 아, 촘촘하게 이렇게 던지는데 아, 던지는데 아, 여기에서 이제 던지다가 우럭이 있으면은 아, 우럭은 아, 다짜고짜 아, 지나가면은 사정거리, 아, 사정거리 아, 일 미터. 예, 우럭은 우럭은 아, 사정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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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미터, 일 미터에서 지나가면은 다짜고짜 그냥 덮, 덮치, 덮칩니다. 그래서 우럭이 나올 수가 있고, 아, 광어는, 아, 광어도, 어, 물론 사정거리 일 미터인데, 에, 광어는, 광어는, 에, 따라, 아, 따라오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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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이는 습성이 있어요. 모이는, 모이는 습성. 모이는 습성. 그리고, 아, 지난번에 말씀드린, 아, 저, 동태를 보는 주시하는 습성이 있어요. 주시 습성. 아, 그래서 우럭은, 아, 우럭은, 아, 자기 집에, 집에 숨어서, 숨어서, 어, 잘 나오지를 않아요. 얘는. 아, 잘, 잘, 아, 안 나온다. 일 미터 안에, 에, 미끼가 지나가면은, 아, 다짜고짜 덮친다. 아, 이것이 이제 우럭의 습성인데, 아, 광어들은, 아, 파장을, 파장을 몰고, 아, 파장을 만들면서, 어, 지나가면, 아, 이 한 삼, 사 미터에 있던 광어들도, 광어들도, 아, 접근을 합니다. 접근, 접근, 예, 접근을 해요. 접근해서, 어, 또 동태를 보는 거예요. 뭐 또 지나가는지, 아, 먹잇감이 물론 지나, 지나갔는데, 어, 여기서, 어, 접근을 한다. 우럭들은, 아, 이 속에서 나오지를 않는다. 음, 나오질 않는다. 광어들은 접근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아, 던질 때, 아, 던질 때, 아, 여기서 던진다면은, 아, 여, 여, 여기서, 어, 이렇게 던지고, 어, 이런 식으로 던지게 되겠죠. 근데, 아, 워킹 낚시를 하더라도, 어, 이 범위는 상당히 넓은 범위가 되는 것입니다. 넓은 범위가 되고, 아, 이렇게 던졌는데 한 번씩 던졌어요. 한 번씩 다 던졌는데 고기가 나오진 않았어요. 아, 나오지 않았으면은, 아, 여기서 바로 다른 데로 갈 것이 아니라, 아, 여기서, 어, 어, 웜에, 웜의 칼라를 바꾼다. 칼라를 교체. 예, 웜의 칼라를 교체합니다. 칼라. 칼라를 교체해갖고 다시 또, 다시 또 던지는 거예요. 어, 다시 또 던져도, 어, 입질이 없어요. 다시 또 바꿉니다. 칼라를 또 바꿔요. 어, 그렇게 해서 약 한 삼 일 정도의 칼라를 바꾸면서 계속, 계속 탐색을 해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탐색을. 아, 이렇게 왜 이렇게 해야 되는, 되는가 하면은, 아, 여기서 말씀드린 바로, 어, 이, 이, 이것입니다. 파장을 몰고 갔는데, 아, 사정거리 밖에 있던 광어가 이 파장을 보고 접근을 한다는 거예요. 접근, 접근해서 지켜본다는 거예요. 예, 또 지나가는지 뭔지, 예, 얘들이 와서, 어, 지켜보고 있다는 거거든요. 아, 그런데, 아, 한번 딱 던져, 던져, 다 던져보고, 아, 여기서 고기가 안 나오기, 안 나오기 때문에, 아, 다른 데로 이동을 하면은, 예, 못 잡는 거예요. 예, 못 잡습니다. 아, 우럭은 마침 때마침, 아, 우럭의 사정권 안에 이 루어가 지나갔을 때, 지나갔을 때 루어 한두 마리가 나올 수 있는데, 아, 못 잡는다. 예, 한 번씩 던지고 우럭 한두 마리 잡고 딴 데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칼라를 바꾸면서 계속 해야 된다. 예, 그렇게 하고, 아, 아, 여기서 만약에 히트가 됐다. 히트가, 여기 광어가, 아, 광어가 한 사십, 사십 센티미터가 히트가 됐어요. 여기서. 여기서 히트가 됐으면은, 아, 여기서, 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어, 집중적으로, 어, 공략을 해야 됩니다. 이, 여기에 이 주변에 광어가 있다는 거예요. 요 한 마리뿐만 아니라, 아, 여러 마리가 이 주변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를 집중 공략을 하고, 어, 집중 공략을 한, 했는데, 어, 더 이상 안 나온다 그러면은, 어, 메탈, 메탈, 메탈로 바꿔 가지고, 어, 더, 더 먼 거리를, 더 먼 거리를, 예, 탐색을 하는 것입니다. 아, 여기 있던 광어가, 아, 여기서 안 나올 때는 한 마리가 나오고 더 이상 안 나올 때는, 아, 여기 있던 거, 어, 광어가, 아, 사정권 반, 사정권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빠졌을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메탈은, 어, 인원수보다 더 많이 나가기 때문에, 어, 거의 배 이상을 나가요. 예, 나가기 때문에 이 넓은 범위를, 어, 탐색을 한번 해, 해보는 것입니다. 아, 해서, 어, 물론 이제 이쪽도 한번 이제 어차피, 어, 메탈 다른 김에, 어, 여기 탐색하고, 어, 여기도 한번 쭉 탐색을 해서 한 다음에, 아, 다시 이제 여기서 먹었던 이론스를 달아서, 아, 여기서 먹었던, 예를 들어서 흰색을 먹었다면은, 아, 흰색을, 아, 여기 했던 대로, 아, 메탈 띄고, 아, 흰색 이론스에 흰색 달아서, 에, 여기를 다시 이제 이쪽, 이쪽 안 한 부분들을 이렇게 공략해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아, 낚시를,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탈을, 아, 메탈을 달았을 때는, 아, 메탈을, 메탈을 투척, 투척을 했을 때는, 아, 멀리 가는데, 아, 메탈을 투척했을 때는, 아, 메탈은, 아, 폴링, 아, 폴링, 폴링입니다. 폴링. 폴링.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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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툭 떨어지는, 아, 이, 이 액션입니다. 폴링 액션이에요. Falling. Falling 액션. 아, 메탈은, 아, 또 메탈을 가지고, 아, 여기 이렇게 돌들이 상당히 많은 돌들이 있는데 바닥을, 바, 바닥을, 어, 공략한다고 이걸 그, 그대로 그냥 이렇게 감으면서 이렇게 끌어오면은 어딘가에 수없이 걸리게 돼요. 그래서, 어, 메탈 액션은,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메탈 액션.
이렇게 돼 있다면은 바위들이 돌들이 수없이 많죠. 여기서 던지면 툭 떨어지죠. 떨어졌으면은 어, 이게 툭, 이게 툭 쳐 올립니다. 두 번 연달아 쳐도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쳐 올립니다. 올리면 여기서 뚝뚝뚝뚝뚝 돌면서 돌면서 여기 탁 떨어지고, 또 여기서 어, 툭 쳐 올리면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서 뚝 떨어집니다. 또 이게 또 딱 쳐 올리면 또 여기서 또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예, 갈지자로 이렇게 이, 이 떨어집니다. 그때 받아 먹는 거거든요. 떨어질 때. 그래서 어, 걸림도, 예, 걸림도 어, 방지하면서 어, 이런 액션을 예, 주시면 되겠습니다. 툭 쳐올려서 툭툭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툭 떨어지는. 그래서 어, 걸림을 방지하면서 어, 탐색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메탈 액션, 메탈, 아, 이거는 아, 폴링, 폴링이다. 물론 어, 뭐 감아 드려도 되는데, 예, 감아 드려도 되는데 철저하게, 예, 바닥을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닥을 공략해야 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바닥에, 에, 떨어뜨려 가지고 그냥 살살살살 감으면은 거의 뭐 시작도 하기 전에 수없이 바위들을 만나서 걸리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 어, 실패를 하니까 쳐 올렸다가 떨어뜨리고 쳐 올렸다가 떨어뜨리고 쳐 올렸다가 떨어뜨리는, 예, 바위도 피하면서, 어, 액션도 주고 탐색도 할 수 있는 이런 식의, 아, 메탈 액션을 구사하면, 아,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아, 아, 던져가지고, 아, 고기 안 나온다고 낙심하지 마시고, 아, 인내력을 가지고, 인내력, 인내력, 변화, 변화를 준다. 변화를 준다. 변화를 준다. 삼. 메탈로 더 넓게 탐색. 아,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어, 여기서 계속적으로 메탈도 써서 탐색을 했는데도, 어, 더 이상의 고기가, 아, 히트, 어, 나오지 않는다면은, 아, 그날은, 아, 고기들이, 아, 입을 닫고 있다. 물지 않는 날이다. 무언가 안 맞다. 에, 물때가 안 맞든가 아니면은 고기들이 입을 닫고 있던가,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 이동, 딴 포인트로, 아, 이동, 이동, 예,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아, 그, 아, 캐스팅, 워킹 낚시, 아, 워킹 낚시, 아, 캐스팅 테크닉에 대해서, 아, 또 메탈을 사용할 때 또 어떤 식으로, 어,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